시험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합격 수기도 열심히 읽고 남들이 보라는 책 사서 보고 나름대로 계획 세워서 매일 도서관 출근 도장 찍고 밤늦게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느덧 조금 있으면 원서 접수할 시간이 됐습니다. 시험을 착실히 준비하는 것만큼 저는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마무리 단계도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시험을 준비하는 마무리 단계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틀린 부분 점검하고 실전 연습해야죠. 이렇게 답할 겁니다. 맞습니다. 당연히 틀린 문제 다시 살펴보고 실전 연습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것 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출문제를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시간 순서대로 쭉 풀어보는 겁니다. 이미 기출문제를 마르고 닳도록 탈탈 털어서 눈을 감고서도 외울 정도로 공부하고 분석했다 하더라도 항상 시험 직전에는 기출문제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준비 막바지에 다다르면 이미 머릿속에 수많은 곳에서부터 얻은 정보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기출문제로 시작했더라도 인강 보다가 알게 된 내용, 스터디에서 배운 내용, 모의고사 풀다가 정리한 내용 등 시험 막바지에는 머릿속에 뭔가 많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도무지 어디서 알게 된 건지 출처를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여러 군데서 정보를 얻다 보니까 이 머릿속에서 정리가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중심을 잡아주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빅뱅 이론이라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초창기 우주가 한 점에서부터 출발하였다는 것인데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중에도 우주는 팽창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치 여러분이 공부를 하면서 관련 지식을 끊임없이 넓혀나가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비록 우주에서는 중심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과학자들의 정설이지만 시험을 준비하는 우리는 어쨌든 다시 중심을 찾아서 돌아와야 됩니다. 아무리 멀리 갔더라도 다시 중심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중심을 찾게 해주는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기출문제입니다. 시험 준비를 착실히 해온 수험생이라면 지금쯤 아마 어느 정도 지식이 쌓여서 모의고사를 통한 실전 문제를 많이 접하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계속 문제 풀고 틀린 부분 확인하고 다시 단거나 노트에 정리하고 이 과정이 반복되고 있으시겠죠. 이렇게 시험을 준비할 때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범위를 확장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이렇게 준비하고 계신다면 지금 옳은 방향으로 준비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이것만 계속하면 결국 나중에는 중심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모르게 된다는 거죠. 제일 처음에는 분명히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사방에 가지를 뻗으면서 지식을 넓혀 놓았겠지만 그렇게 수개월 동안 열심히 넓히기만 하면 마지막에는 정작 어디서 출발했는지 이 시작점을 알지 못하는 아이러니가 발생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다시 기출문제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이죠. 시험이 며칠 남지 않은 이 순간 여러분들은 어떤 문제가 나올지 지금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어떤 문제가 나올지 고민하고 있는 같은 시간, 출제자는 어떤 문제를 만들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출제자가 무엇을 보고 고민하고 계실 것 같습니까? 당연히 기출문제입니다. 결국 출제자들은 문제를 내는 과정에서 역대 기출문제를 살펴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직전에 출제된 문제와 겹치지 않아야 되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기존의 경향에서 너무 벗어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제자가 문제를 만들기 전에 기출문제를 참고하는 것이죠. 출제자분들은 당연히 우리보다 지식의 범위가 훨씬 더 넓습니다. 중심을 찾기가 더 힘들겠죠? 아는 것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떤 문제를 출제해야 될지, 어떤 부분을 문제로 만들어야 될지 더 고민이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만들기 전에 기존에 출제됐던 기출문제를 살펴보시면서 아, 이런 부분에서 지금까지 출제가 이루어지고 있구나, 중심점을 찾아 나가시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영토를 넓히는 데 정신이 팔려서 기출과 거리가 먼 지식의 가장자리에만 머물러 있으면 결국 출제자와 소통하지 못한 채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출제자는 여기 있는데 나는 여기 멀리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제자들이 역대 기출문제를 천천히 훑어보시면서 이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도 책상 앞에 앉아서 같은 고민을 똑같이 하고 있어야 됩니다. 함께 고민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야 우리는 비로소 중심점에서 출제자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올해 시험장에서 내가 풀 문제도 하루가 지나면 결국 또 다른 기출문제가 됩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시험 직전 기출문제를 살펴보실 때 이렇게 한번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우선 역대 기출문제들을 시간 순서대로 쭉 훑어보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주제별, 유형별로 풀어보고 분석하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이 연도 순대로 기출을 푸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도별로 문제를 풀면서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반복되는 패턴이 있는지를 파악합니다. 즉, 자주 출제되는 영역을 알아보는 것이죠. 빈번하게 등장하는 주제일수록 중심에 더 가까운 지식입니다. 그런 지식은 빈틈없이 촘촘하게 준비하고 틈틈이 복습하면서 점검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한 문제씩 살펴보면서 이 문제는 과거에 어떤 문제를 참고하고 만든 것인지 이 연결성을 찾아야 합니다. 완전 무에서 창조된 문제도 사실은 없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보통 출제자는 과거의 문제를 참고 삼아 올해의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이 경우는 완전 무에서 만들어진 문제의 경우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 출제자도 높은 확률로 과거의 문제를 참고하였을 것입니다. 뭐 지금쯤이면 이미 그런 문제가 만들어져서 시험지에 인쇄가 되어 있을 수도 있겠죠. 잉크도 안 말랐을 겁니다. 이렇게 출제자의 입장에서 같은 고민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계속 언급했던 더미를 찾는 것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더미에 대한 언급을 하였으니 만약에 아직 보지 않으셨다면 우측 상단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하나하나 살펴보시면서 해당 문제의 내용적인 부분을 분석하고 관련 지식을 축적해 왔다면 기출문제라는 산속에 들어가서 숲속의 나무를 자세히 들여다본 것입니다.
시험 막바지에 다다른 지금부터는 이제는 주변 나무와 함께 살펴보면서 숲의 지형을 파악할 차례입니다. 해당 기출문제를 보고서 과거의 기출문제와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 한 차원 위에서 조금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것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열심히 넓혀놨던 지식의 가장자리 영역에서 중심으로 되돌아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실 모의고사를 아무리 실전처럼 많이 푼다고 해도 불안한 마음은 쉽게 가시질 않습니다. 모의고사 결과가 만약에 안 좋게 나오면 이게 내 실력인 걸까? 시험에서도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지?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나 많단 말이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항상 불안합니다. 그렇지만 사실 모의고사가 잘 나온다고 하더라도 불안한 마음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의고사 점수 그거 다 의미 없다. 누구는 모의고사 잘 봤는데도 떨어졌다더라. 모의고사와 기출은 또 다르다더라. 이런 말 때문에 내 멘탈이 흔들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모의고사를 잘 보더라도 불합격하신 분들을 저도 심심찮게 많이 봅니다. 대개 이런 분들의 경우를 보면 시험 준비 과정에서 열심히 지식을 넓혀 놓으셨다가 마지막에 다시 중심을 찾지 못해서 아쉽게 떨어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시험 마무리 잘 하셔서 이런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공부법 이야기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